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주말뉴스 김진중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덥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시원한 강바람 맞으며 한강으로 나들이 나선 시민들이 많습니다. 오늘 B tv 주말뉴스는 더위도 잊게 만드는 한강의 매력부터 시민들의 삶과 맞닿아 있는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립니다. 한강은 낮밤을 가리지 않고 시민들이 찾는 곳입니다. 요즘 같은 무더위에는 낮보다 야경을 즐기는 밤 시간이 더 인기인데요. 한강의 매력이 묻어나는 밤그림 먼저 보고 오시죠. 강혜진 기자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 경보에 밤 열 시가 된 이 시각 이곳 잠수교는 삼십일 점 구 도입니다. 아직까지도 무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많은 시민들이 이곳 한강의 잠수교를 찾고 있는데요. 그 매력이 무엇인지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시원하게 품어져 나오는 분수의 물줄기와 맞장구 치는 한강. 기승을 부리는 열대야도 잠수교 무지갯빛 분수를 이기지 못합니다. 여름철 hot place로 꼽히는 이곳은 내국인은 물론 외국인 관광객들의 성지입니다. 한강과 가장 가깝게 앉아 더위를 식히는가 하면 한강을 배경으로 자유의 영혼처럼 달리고 뛰면서 건강도 챙깁니다. 낮보다 밤이 더 좋은 한강의 매력은 무엇일까?
일단은 뛰기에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맛있다? 그 좀 풍경 풍경이 이뻐가지고 <laughs> 예, 뭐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뛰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명이 이쁘다 보니까, 그리고 아까 뭐 분수 이렇게 내려오고 하다 보니까 좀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연인들이 뭐 자주 찾아오고 막 이렇게 꼭 운동 목적이 아니라 그냥 데이트나 이렇게 산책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하나의 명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뭐 다른 한강들이랑 마찬가지로 뭐 특별한 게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녁에 오면 아까 말씀하신 처럼 분수도 나오고 저녁에 보는 또 반포의 매력이 많아가지고 그게 가장 큰 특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의 한강공원도 신선합니다. 북적거리던 뚝섬 유원지는 여느 여름과 달리 한산한 모습. 그늘막과 벤치를 둔 나무숲이 시원한 밤 공기를 선사하는 힐링 코스입니다. 더위가 가시지 않는 여름에는 한강 물놀이도 주말보다 평일 밤을 더 선호합니다.
저 평일이 훨씬 낫죠. 네. 어, 주말에 오면은 어쨌든 이 여기에 한 두세 배 정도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고, 그리고 뚝섬은 제가 처음인데 애들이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는 훨씬 더 <laughs> 많을 것 같고, 그러니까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이 정도 있으면 오히려 한강이 평일에 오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이면 한강은 시민들이 쉬어가는 공간입니다. 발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는가 하면 너도 나도 열기를 식히는 물빛 광장의 물줄기까지.
더위에 잠 못 이루는 요즘, 가까운 한강공원에서 밤의 매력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한강하면 야경 명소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생각나는데요. 그 가운데 한강 라면을 빼놓을 수 없겠죠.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이제는 한강의 명물이 된 한강 라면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와우.
꿀맛.
와, 정말 덥네요. 저는 지금 여의도 한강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한강 라면을 먹으러 왔는데요. 라면을 먹으려면 먼저 라면부터 사야 되겠죠. 저를 따라오시죠.
먼저 먹고 싶은 라면을 고릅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라면을 선택하고 또 계란을 빼놓을 순 없겠죠. 소세지도 사고 라면의 단짝 친구 김밥도 바구니에 넣습니다. 재료를 다 샀다면 조리를 해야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라면 종류를 선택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끝. 단, 계란은 끝나기 일 분 전에 넣어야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리 저리 저어줍니다.
자, 드디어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라면을 먹어볼 텐데요. 이 시원하게 부는 강바람 사이로 이 라면 냄새가 제 코를 찌릅니다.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한강라면은 봉지라면을 인덕션 기반의 조리기로 끓여 먹는 라면을 말합니다. 라면 조리기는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에 나왔지만 큰 인기를 끌지 못하다가 이천십일 년 당시 한 한강공원 내 편의점에서 들여놓으면서 유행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운 낮 시간을 피하면 한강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한강라면을 찾습니다. 한강라면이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사실 우리는 입장에서는 더우니까 실내에서 먹자 했지만 애들이 이제 한강에서 먹어보고 싶다고 이제 첫 경험이고 하니까 같이 왔어요.
네. 어...
맛있죠.
안 더워요, 그런데?
더운데 그래도 맛있잖아.
이열치열. 이열치열.
열정적으로. <laughs> 열정적으로.
한강이란 view가 예쁜 데가 있고 그리고 그냥 바이브가 좋잖아요. 먹을 때.
얘가 대구에서 왔는데 여기서 꼭 먹어보고 싶다 해가지고.
어, 왜요?
한강 라면이라고 그냥 계속 인식이 있었나 봐요. 티비에서 한강에서 라면 먹던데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먹으러 왔어요. 근데 제가 너무 맛있게 먹네요.
약간 바람도 불어서 뜨겁지도 않고 간도 잘 된 것 같아요.
나에게 한강라면이란?
꿀맛.
단연 한강라면의 인기 비결 첫 손가락은 한강이라는 풍경이 반찬이라는 겁니다. 탁 트인 전망에서 시원스레 부는 바람을 맞으며 먹는 라면은 꿀맛일 수밖에 없겠죠. 한강라면은 여의도, 잠실, 난지 등 한강공원 내에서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분위기가 좋으니까 또 맛도 좋고 또 맛, 맛도 좋고 향도 좋은 것 같아요, 더. 예, 그래서 분위기도 느낄 겸 또 가족들하고 같이 나와서 예, 편안하게 먹고 있습니다. 예.
한강라면으로 인기가 있는 베스트 파이브. 한 편의점 매출 기준으로 누구나 알고 사랑하는 라면들이죠. 라면과 함께 편의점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음식은 계란, 치즈, 삼각김밥, 콜라 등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운 올 여름, 이열치열일까요? 서울 시민들은 한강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으로 여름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한강은 서울의 대표적인 여가 공간이지만 즐거운 나들이 뒤에는 해마다 사천 건에 달하는 분실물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어떻게 되찾을 수 있을지 박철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민들이 자주 찾는 한강공원. 벤치 위에 선글라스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누군가 두고 간 분실물입니다. 습득한 물건은 곧바로 안내센터 분실물 보관함으로 옮겨지고 접수 일시와 장소, 습득자의 정보까지 꼼꼼히 기록됩니다.
네, 망원안내센터 최우진입니다. 아, 분실물이요? 아, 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 습득을 했는지 인적사항을 다 적은 다음에 혹시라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전화를 하시는 시민분이 계세요. 혹시 들어온 거 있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확인을 시켜서 오시면은 시민분께 돌려드리고 있어요.
서울시에 따르면 한강공원에서 접수되는 분실물은 연간 약 사천 건에 달합니다. 가장 많이 접수되는 물건은 지갑과 휴대전화 같은 전자기기, 그리고 의류입니다.
한강에서 물건을 주웠다면 가까운 안내센터나 공원 직원에게 맡기거나 서울 스마트 불편신고 앱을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접수된 분실물은 최대 사십팔 시간 동안 센터에서 보관되며 이후에는 관할 경찰서로 이관됩니다. 이관된 분실물은 경찰청 유실물 종합 포털에서 등록되어 누구나 분실 장소나 물건 종류를 검색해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전화 문의도 오고요. 사십팔 시간 동안 센터에서 보관 후 그리고 이제 저희 망원 안내센터에서 제일 가까운 망원 파출소로 이관하고 있습니다.
신분증이나 현금, 고가의 전자기기처럼 개인정보가 담긴 물건은 직접 방문해야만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장에서 바로 접수하지 못하면 되찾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센터 측은 물건을 잃어버린 사실을 알게 된 즉시 가까운 안내센터나 공원 관리소에 신고하는 것이 되찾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B tv 뉴스 박철우입니다.
한강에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양한 동식물들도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한강에서 멸종 위기종인 수달가족 열다섯 마리의 서식이 공식 확인된 데 이어 최근 도심 하천인 중랑천과 홍제천 일대에서도 수달의 활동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사라졌던 수달이 다시 돌아오게 된 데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화면으로 만나고 오시죠. 어슬렁어슬렁 한강 수변을 돌아다니는 수달 한 마리. 이내 인기척을 느끼고 사라집니다. 강가 모래더미에 몸을 비비고 바위 위에 올라 먹이를 찾아 나서는 모습도 생생하게 무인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가 수달 열다섯 마리의 서식을 공식 확인하며 공개한 영상입니다. 멸종위기종 수달은 어떻게 한강으로 돌아오게 된 걸까? 한강 본류와 중랑천이 만나는 지점, 사람 허리까지 자란 수풀을 헤치고서야 다다른 곳에서 희미한 동물의 발자국이 보입니다.
여기랑 지금 발자국이 보여요. 근데 이게 수달인지 너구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수달이면 다섯 개 발자국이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뭉쳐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요렇게 동물들의 흔적이 보이고 수달이 다니는 곳에는 너구리도 같이 따라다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지금 간 것 같아요. 이러 이쪽으로. 음. 놀러 가시면.
이천십팔 년부터 한강의 생태 보전을 위해 활동해온 시민단체인 사회적 협동조합 한강. 수달 가족의 서울살이에는 시민들의 조용한 뒷받침이 있었습니다.
생활하기에 어떤 조건들이 좀 좋아가지고 수달이 여기로 올까요?
어, 오게끔 한 이유는 물하고 물 있잖아요. 바로 천적이 나타나면 여기 있다가 천적이 나타나면 바로 물로 은폐하고 물로 가버리면 어떤 천적도 사람이 아닌 천적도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 근데 그 천적을 피하는 장소에 중요한 장소가 됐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음.
돌도 갖다 날리기도 하고 이런 관도, 관도 주워와서 재활용한 거거든요. 갖다 같이 함께 땅도 파고 해서 만들어놨던 장소예요.
중랑천 말고도 한강줄기에 하천에 이런 곳들을 좀 많이 만드셨어요?
여기에 중랑천에 이렇게 만든 데 한 일곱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여의도 샛강에는 이제 쉼터만 만들어놨어요.
음.
이렇게 데크.
파이프와 돌 등으로 인간이 손수 지어준 수달집. 입구에 둔 돌 하나에도 수달을 생각하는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수달 서식지 만들어주신 거 보면 돌을 이렇게 심어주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예. 돌은 이제 여기에 수달이 배설을 거의 다 돌에다 많이 하거든요. 그 이유는 자기 배설물이 역할이 있어요. 자기 가족을 찾는데도 후각으로서 이제 그걸 감지를 하게 되고 또 암수컷을 감지를 하게 되고 그게 바로 이제 자기 영역의 표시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땅에다가 이렇게 배설한다고 그러면은 그 배설물 향이 빨리 증발이 돼요. 그래서 돌에다 하게 되면 그 배설물은 기름 성분을 갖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기름이 돌에 박히면은 오래도록 그 향을 자기 후각을 그래서 가족을 찾는, 자기 영역을 찾는 그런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래서
음. 청계천과 중랑천, 여의도 샛강 등에 센서 카메라를 설치해 수달의 움직임을 정기적으로 살피고 수달이 살 수 있는 서식처와 쉼터를 만드는 봉사도 꾸준히 해왔습니다. 최근 찍힌 영상 속에선 수달뿐 아니라 삭, 너구리 등 다양한 야생동물이 서울 하천 십여 곳에서 공존하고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훼손됐던 자연의 회복이라는 해석 뒤 갈 곳을 잃은 수달에 대한 미안함과 아쉬움도 함께합니다.
갈 곳이 없으니까는 이제 도심까지 왔다. 과연 이 도심까지 온 수달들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 건가가 이제 큰 숙제가 남아있다고 봅니다. 수달이 응하는 장소가 있고 배설하는 장소가 있고 수달이 또 발자국을 남기고 또 뒹구는 모습들 장소가 있을 거고, 그런 장소는 아주 소수의 땅이다, 그죠? 아주 사방 일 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런 땅이라도 보호를 해달라고 이런 수달이 우리 인간에게 메시지를 줬습니다.
멸종위기종 일 급이자 천연기념물 삼백삼십 호인 수달. 사라졌던 수달이 사십 년 만에 돌아온 건 우연이 아닙니다. 수달이 전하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며 도심 속 자연과의 공존에 어떤 노력이 더해져야 할지 함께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지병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나 독거노인은 지역 방문 간호사로부터 혈압이나 혈당과 같은 기본 검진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방문 간호사가 자신의 관리 대상이 아닌 수급자에게 응급처치를 해준 일이 있었는데요. 이 수급자가 에이즈 감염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보건소는 이 방문 간호사를 징계 처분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이유인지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종로구 보건소 소속의 방문간호사 A씨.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다른 동으로 발령돼 수급자 이백팔십구 명의 검진 대상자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방문간호사 A씨가 활동하는 동주민센터 사회복지팀으로 응급치료 요청이 접수됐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육십칠 세 남성이 휠체어를 타고 가다 넘어져 찰과상을 입었다며 봉사에 나선 사회복지사가 치료를 요청한 겁니다. 방문간호사 A씨는 현장으로 달려갔고 당시 실습에 나온 모 대학의 간호학과 실습생이 동행해 응급처치했습니다. 그런데 치료가 끝난 후 현장에 있던 복지사로부터 육십칠 세 남성이 에이즈 감염자임을 알게 됐습니다.
제 대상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혼자가 좀 버거워서 학생한테 좀 발만 잡아달라고 그렇게 이제 요청하고, 발을 제가 직접 치료할 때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학생은 나, 나오고 저 혼자 치료하고 학생은 잠깐 잡은 거죠. 저 이렇게 많이 허약합니까? 하고 물었을 때 그제서야 이제 복지사님이 이제 에이즈 환자라고 에이아이디, 에이치아이브이 양성 환자라고 그때 이제 얘기를 해줘서 최초로 알게 된 거죠.
다행히 간호사와 실습생 모두 에이즈 감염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치료 현장에 동행한 실습 학생은 이와 같은 사실을 학교에 알렸고 학교 측은 종로구 보건소의 에이즈 감염자 관리 부실을 항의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종로구 보건소는 방문간호사였던 자신을 징계했다는 게 A씨의 설명입니다.
이렇게 중체, 중대한 일, 일인데 회의하거나 사건 개요를 얘기해보거나 뭐, 뭐가 어떻게 심각한지를 저, 제, 그쪽에서는 얘기를 전혀 없는 거예요. 제 입장을 하나도 안 듣고 위중하다고 판결을 딱 내리신 거예요. 그러고는 이, 삼 일 후에 벌써 경고 조치하겠다고 공문으로 날리고.
이 사안은 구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지적됐습니다.
그렇지, 그러나 지역관광학과는 오직 실무자이기에 간호사만이 징계를 받았어요. 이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이 사건에 대해서 음, 저희가
네. 왜 간호사만 받아야 돼요?
보건소는 물론 방문간호사 등 지역의 의료진은 지역 의료 보건정보 시스템을 통해 관리 대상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보건소도 방문간호사도 관련 내용을 몰라 공유하지 못했고 사건 발생 후에야 에이즈 감염자임을 인지한 겁니다. 종로구 보건소는 에이즈 감염자가 실습 학생에게 노출된 건 잘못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해당 간호사의 징계는 치료 후 즉시 보고가 안 된 점을 사유로 들었습니다.
학생을 노출시켰다는 그 자체의 잘못은 확실하잖아요. 그죠? 이런 일이 세-, 생길 수 있어요. 누구한테나 생길 수 있죠. 좋은 의미로 하다가도 일이 발생했을 때 빨리 보고 체계를 통해서 보고를 했어야 되고 학생한테도 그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줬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묻는 거예요. 어, 책임을 지고 싶어서 그 다음 조치는 다 여기서 한 거예요. 본인이 한 게 아니에요.
지역의 에이즈 감염자 관리에 허점이 드러난 종로구 보건소. 방문간호사 징계 후 대응한 교육보다 더 시급한 건 구멍 뚫린 지역보건 시스템의 개선이라는 지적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서울 도심을 오가며 오십 년 넘게 차량 흐름을 책임졌던 서소문 고가차도가 철거에 들어갑니다. 노후화로 구조적 위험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서울시의 철거 추진 계획 기사로 확인하시죠.
오십 년 넘게 서울 도심을 가로지른 서소문 고가차도. 충정로역과 시청역을 잇는 삼백삼십오 미터, 하루 평균 사만 대의 차량이 통행하는 서울의 대표 고가도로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콘크리트와 철근 탈락이 반복되며 안전성에 심각한 우려가 제기돼 왔습니다. 서울시는 정밀 안전진단 결과 D등급, 구조적 위험 수준으로 철거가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서소문 고가차도는 오는 팔월 십칠일부터 순차적으로 폐쇄됩니다. 철거 공사는 구월 이십일일부터 본격 시작되며 이곳을 지나는 버스 마흔세 개 노선과 일반 차량은 우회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특히 출퇴근 시간대 극심한 교통정체가 예상된다며 사직로, 새문안로, 세종대로 등 주변 도로 이용을 권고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은 경의선 열차가 지나가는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서소문 고가차도를 철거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막힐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서울시는 버스 노선을 우회시키는 등 여러 가지 조치를 강구하고 있지만 아마도 상당히 많이 막힐 것이 예상이 됩니다. 그런 만큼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공사는 내년 오월까지 약 십 개월간 이어집니다. 이후 바로 신설 고가차도 공사에 들어갑니다. 완공은 이천이십팔 년 이월로 계획돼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젊은이들의 hot place로 알려진 성수동, 데이트 장소로도 제격인데요. 지역 브랜드 제품을 위탁 판매하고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공공 팝업 스토어가 운영 중입니다. 주말 가볼 만한 곳 이재원 기자가 안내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가방과 키홀더로 보이지만 리사이클 제품입니다. 소방관들의 폐 방화복과 호스 등을 활용해 제품을 만들고 있는 일일구 레오라는 지역 브랜드입니다. 전시공간 한가득 향기로움으로 채우고 있는 비누와 기초 화장품, 부부가 운영하고 있는 하나조라는 기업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빈티지 미니 포스터와 맥주도 지역에서 제조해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전시관 바로 옆에는 성수동 직장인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공간입니다.
대표님이 맨날 야근을 시키는데 돈을 너무 조금 줘요.
아이고 선생님, 그건 진짜 너무하네요. 일은 계속 시키면서 보상은 싸게 주는 건 완전 최악의 조합이에요. 사람 기운을 쪽쪽 빨아먹는 스타일이시군요, 대표님.
이 층에는 공유 오피스를 만들어 성수 지역 직장인과 창업인들이 무료로 공간을 활용해 서로 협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성동구가 성수동에 공공 팝업 스토어를 조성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성수동의 로컬 브랜드들, 작은 로컬 브랜드들을 함께 어, 조인을 해서 그 브랜드들을 소개하고, 그다음에 성수동에서 그냥 평범하게 직장 생활하고 계시는 직장인 분들이 같이 연결되고 커뮤니티를 만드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성수 공공 팝업 스토어는 지역 브랜드 제품을 위탁 판매하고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성수 지역 직장인들이 편하게 음료를 즐기며 타업종 종사자들끼리 협업과 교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운영할 방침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뜨거운 여름 속에서도 일상은 쉼없이 흐릅니다. 사십 년 만에 돌아온 수달처럼 또 노후화로 철거를 앞둔 서소문 고가차도처럼 서울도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쉼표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서울 속 우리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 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 tv 뉴스.